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 2부 구원편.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
챕터 1. 사탄과 타락천사. 다음의 성구를 자세히 보아주세요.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위의 성구는 우리에게 다음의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인간이 아님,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 인간이 아님, 하늘에 있는 악한 영, 당연히 인간이 아님. 위 성구는 인류의 역사에 무엇인가 비밀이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챕터 1은 인류 역사 비밀의 중심인 사탄과 타락천사의 이야기입니다. 다음은 남미에서 발견된 유물과 유적들입니다. 전시한 피라미드, UFO 외계인으로 보이는 조각, 광활한 대지에 그려져 있어 하늘에서나 전체 모습이 보이는 문양. 남미의 이런 문물들은 라엘리안 무브먼트라는 조직에 의해 창조주는 외계인이다 라는 주장의 재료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 유물들은 과거에 남미의 고도로 발달한 과학 문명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도의 문명을 발전시킨 존재들이 역사의 어느 순간 갑자기 사라져버렸음이 조사 결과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들 문명이 존재하던 비슷한 시기 중동에서는 다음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출애굽 사건과 소돔과 고모라 심판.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2000년 전 한 사도의 발언 때문입니다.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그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유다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
눈치채셨죠? 저는 위 성구에 감금된 천사들의 정체가 남미에서 고도의 과학 문명을 이루던 존재들이라는 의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구출은 BC 1446년 추정, 천사들의 감금 시점은 BC 2000년부터 BC 1400년 사이 마야 문명 기준 추정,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은 BC 1650년 추정.
다음 유물을 잘 보세요. 앞의 사진은 2008년 우리나라의 신도림역 테크노마트에서 열린 세계 미스테리 유물전에 전시된 남미의 유물 중 하나의 당시 사진입니다. 위 그림에 붙여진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유물은 에콰도르 라마나에서 1980년대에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문명이 있었음을 나타내는 일련의 다른 유물들과 함께 발견되었다. 돌과 그림의 발생연대는 8000년에서 25,000년 전으로 추정된다. 이 유물의 앞과 뒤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것은 세계 지도입니다. 이 석판 지도에는 중동에서 남미로 이주한 어떤 존재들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도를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석판의 앞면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중동의 지도입니다. 붉은 점선의 대륙 윤곽을 비교해 보세요. 사우디와 인도 대륙의 윤곽이 보이실 것입니다. 석판의 뒷면은 북미와 남미의 지도입니다. 두 그림의 윤곽을 자세히 보세요. 석판에 적힌 이동 경로를 붉은 점선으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이제 출발지를 자세히 보세요. 보이시나요? 석판상의 지도의 정밀성은 떨어지지만 석판에 표시된 그들이 출발한 지역의 표기 위치는 정확합니다. 바로 지중해의 우측 하단에 위치한 가나안 땅입니다. 집중하세요. 조금 놀라실 것입니다. 출애굽 후 가나안 땅에 도착한 이스라엘 자손은 그 땅에 있는 거인족 네피림의 후손들이 두려워서 그들을 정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다음의 성구는 정탐을 갔던 갈렙이 그들을 설득하며 한 말입니다.
오직 너희는 주를 거역하지 말며 또한 너희는 그 땅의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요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으나 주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들을 두려워 말라. 민수기 14장 9절 말씀.
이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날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시무시한 거인족을 애기 돌보듯 보호하던 보호자의 정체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이제 다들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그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유다서 1장 6절 말씀.
거인족을 보호하던 자들의 정체는 인간의 유전자를 더럽힌 그들의 아비 타락천사들이며 그들은 남미로 건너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발견된 사실의 극히 일부입니다. 지면 관계상 여기까지 하오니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카페의 말세 특집 시리즈 중 일곱머리 짐승의 정체 시리즈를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중동에서 남미로 떠나간 존재들에 대해 줄줄이 이야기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일부에서 보신 아버지의 심판 설계도 데칼코마니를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동그라미 점선의 개기일식의 통과 지역을 주목해주세요. 조금 놀라실 것입니다.
데칼코마니의 하단에는 타락천사의 이동 경로와 같은 지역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7년 환란이 이들의 심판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유다서 1장 6절 말씀.
위 이야기는 큰 날의 심판 때는 그들이 풀려난다는 소리이고 그들이 풀려나는 이유는 심판을 받기 위해서라는 소리입니다. 큰 날의 심판이 언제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큰 날의 심판은 일곱째인 때입니다. 다음은 여섯째인 때 전 세계의 대륙이 뒤집어지는 와중에 지상에 있는 가라지들이 외치는 절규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여 하더라. 계시록 6장 15절에서 17절 말씀.
큰 날의 심판은 진노의 큰 날, 여섯째인의 사람들의 비명으로 보아 진노의 큰 날은 바로 일곱째인의 때입니다. 이때 감금된 천사들이 풀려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계시록 9장 2절에서 3절 말씀. 그것은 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큰 강 유프라테스에 매여 있는 네 천사를 풀어놓아 주어라 하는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네 천사가 풀려났습니다. 그들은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기 위하여 그 해, 그 달, 그날, 그때에 맞추어 예비된 이들입니다. 내가 들은 바로는 그 천사들이 거느린 기마대의 수는 2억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9장 14절에서 16절 말씀.
여러분, 대부분의 성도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7년 환란의 최종 심판의 대상은 타락한 인간들이 아닙니다. 심판의 대상은 바로 사탄과 타락천사들인 것입니다. 순교자의 부활 휴거 후 땅에 남아있는 인간 가라지는 아마겟돈 전쟁 때 육신만 죽어서 새들에게 뜯어 먹히는 것이죠. 하지만 사탄과 타락천사들은 각각 무저갱과 불못으로 던져집니다. 7년 환란의 마지막 전쟁인 아마겟돈 전쟁은 바로 왕의 원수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왕의 원수는 인간이 아닙니다. 왕이 사랑을 나누기 위해 만든 인간을 타락시킨 사탄이 왕의 원수인 것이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창세기 3장 말씀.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밟는다는 예언은 아마겟돈 전쟁의 예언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마겟돈 전쟁의 심판의 대상은 인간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겟돈 전쟁은 인간만 참여하는 전쟁이 아닙니다. 아마겟돈 전쟁 후 왕의 원수, 사탄의 운명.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마겟돈 전쟁 후 왕의 원수, 짐승의 운명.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계시록 19장 20절 말씀.
타락천사들이 왜 짐승인지 다음의 두 성구를 자세히 비교해보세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마태복음 25장 말씀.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계시록 20장 말씀.
짐승은 사탄의 부하들입니다. 이 개념을 자세히 설명을 하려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니 다음의 그림으로 대체합니다. 계시록 13장의 첫째 짐승과 둘째 짐승, 계시록 11장의 두 증인을 살해하며 나타나는 셋째 짐승. 이들은 몸통인 짐승이 갈아 끼우는 머리들입니다. 즉, 부품인 머리를 갈아 끼우며 7년 환란기를 지배하는 사탄과 타락천사들이 짐승의 몸통이자 정체인 것입니다. 계시록에 나타난 여러 짐승의 정체는 사실은 사탄의 원맨쇼를 기록해 놓은 것이었고, 모두가 성구 속에서 적그리스도라고 추측한 자의 정체 역시 사탄이었던 것입니다. 이상의 내용은 지면 관계상 상당히 많이 함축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것은 말세 특집 시리즈를 참고하세요. 이상의 글을 쓴 목적은 여러분이 깨닫기를 원하던 진실 때문입니다. 사탄과 타락천사들이 이 세상을 실제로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들은 인류의 최고위 계층인 엘리트 집단 중에서도 최고 수뇌부로 실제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즉, 감금된 천사들 외에 실제로 이 지구상에서 사탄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하늘의 존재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위장하고 있지만 그들은 타락한 천사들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들을 모두 자기들이 가기로 확정된 불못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데살로니가후서 2장 말씀.
코로나 백신은 하나님의 창조물인 인간을 그들의 것으로 재창조하는 작업입니다. 그들이 지금에 와서야 인간의 유전자를 마구 건드리는 작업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심판을 결심하신 아버지께서 허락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코로나 백신은 영혼은 건들지 않지만 넷째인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짐승의 표 666은 그것을 받은 사람의 영혼을 지옥불로 보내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넷째인의 예언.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넷째인까지는 앞으로 약 13달 남았습니다. 이 책의 대상은 다음의 분들입니다. 첫째, 지금까지 성경을 그저 종교 경전으로 생각해왔던 무신론자. 둘째, 지금이 마지막 7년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한 성도들. 셋째, 휴거의 기회를 놓치고 망연자실한 성도들. 다음의 그림을 보세요. 개기일식과 블러드문이 데칼코마니와 같은 7년 기간 안에 정확한 육각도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다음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좌우의 시간 간격과 그 일식이 지나가는 경로까지도 대칭입니다. 또한 그 기간은 성경에 예언된 인류 역사 마지막 7년의 예언과 일치하는 7년의 기간입니다. 우연히 저것이 만들어져 있을까요? 이 두 가지 놀라운 규칙적인 징조가 같은 7년의 기간 안에 하늘에 떠 있다는 사실, 육각도형을 구성한 개기일식이 동시에 데칼코마니의 부품들이라는 사실, 우연일까요? 3만여 개의 자동차 부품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짓을 영원히 한다 해도 절대로 자동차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앞에 징조들을 만드신 분이 바로 당신과 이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들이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돌아오기를 6,000년이나 기다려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심판을 결심하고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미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을 다가오는 본격적인 환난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저 징조를 오늘 당신에게 보여주셨음을 장담합니다. 집중하세요. 지구상의 모든 인구 중 대부분이 앞으로 5년 내에 죽을 것입니다. 당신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으니까요. 당신은 아무리 길어야 5년 후에는 세상에 없다는 말입니다. 길어야입니다. 이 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앞으로 2년에서 4년 내에 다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운 좋으면 그들보다 1, 2년 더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확실합니다. 2022년 5월 현재 당신이 준비가 된 사람이라면 당신은 100% 죽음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지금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당신이 갈 곳은 100% 다음의 곳입니다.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계시록 20장 말씀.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당신은 저곳을 절대로 가지 않을 것입니다. 장담하고 약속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에 집중만 하신다면 말이죠. 오늘 저는 반드시 당신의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 올릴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단, 당신이 그것을 간절히 원하고 제 말을 믿어야 합니다. 챕터 2. 역사의 비밀. 다음의 성구를 자세히 보세요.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에베소서 3장 말씀.
위 성구는 하늘의 존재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는 목적에 어떤 교육이 하늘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어떤 교육의 정체를 알게 되실 것입니다. 아담을 창조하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는 서사시를 계획하셨는데 인간을 미혹하여 타락해 만들며 하나님께 도전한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로 인해 마음이 흔들리는 모든 하늘의 존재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리고 어떤 피조물도 넘볼 수 없는 무한한 하나님의 지혜를 증명하는 구약 4일 신약 2일의 총 6일간의 시청각 교육 중이신 것입니다. 이 시청각 교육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목적은 첫째, 피조물은 하나님을 절대로 이길 수 없다. 둘째, 피조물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사랑을 깨달아라. 셋째, 너희가 존재하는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 덕분이다. 입니다. 이 시청각 교육이 모두에게 확실한 증거가 되려면 반역을 시도했던 루시퍼를 묶어놓고 하나님의 뜻만 펼치면 안 되는 것이죠. 교육 데이터의 공평함을 위해 루시퍼에게는 인류를 말살하는 것을 제외한 활동의 자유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상의 타락천사들이 멋대로 문명을 세워 지배자로 군림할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교육기간 동안 자유를 보장받은 사탄. 하늘과 땅을 자유롭게 다니며 사랑의 대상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 사탄의 계획은 얼핏 성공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십자가 이전에 온 세상을 하나님을 잊은 우상숭배의 세상으로 만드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마저 우상숭배로 하나님께 버림받게 만들었지요. 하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막는 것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창조주께서 직접 지구에 내려오셔서 자신을 속죄제물로 바쳐버리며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증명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의 사랑, 그 한 방으로 사탄에게 완전히 이겨버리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어떤 비밀이 있었기에 사탄이 더 이상 참소를 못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것입니다. 세상의 대부분 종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신이 행했던 악한 죄들에 대한 회개를 열심히 하면 절대자에게 용서받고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는 믿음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성경에 써있는 심판 때 지옥에 보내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들이 지옥을 가는 이유를 잘 보세요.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45절 말씀.
잘 보셨나요? 이들이 지옥을 간 이유는 악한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선한 일을 해야 했을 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해 있으신 분 메일 주세요. 위 성구는 그동안 죄에 대한 회개를 열심히 하면 용서받고 천국을 갈 수 있다고 믿던 분들께는 충격적인 이야기죠. 위의 이야기는 명백히 죄에 대한 회개만으로는 부족하고 평생 선한 일을 한 개도 놓치지 말고 해야 천국을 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집 앞을 지나가던 행인이 목마른데 물을 주지 않으면, 길 가는데 당신에게 동냥을 하던 거지를 보고도 돈을 주지 않으면, 당신의 옆집에 이웃이 앓아 누웠는데 안 돌보면, 위 이야기대로라면 전 세계 80억 가까운 인구 중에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장담합니다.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한 성경의 히브리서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써 있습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히브리서 6장 말씀.
위의 성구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어도 죄짓고 타락을 하면 다시 새롭게 되지 못하고 회개도 소용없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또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는 매우 절망적인 소리죠. 하루에 죄 한 번 안 짓는 사람은 죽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여기다가 짐짓죄, 모르고 지은 죄 등등 구질구질 다른 설명을 붙이려고 시도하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 위의 성구의 뜻은 분명합니다. 한 번이라도 죄짓고 타락하면 회개해도 소용없다. 이 선포입니다.
에이, 이 말씀은 한 번 죄 지은 거 이야기가 아냐. 여러 번 죄 짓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이야기야. 라고 하는 분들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그런 말이 어디 써 있나요? 한 번 짓는 죄와 100번 짓는 죄는 다를까요? 한 번 짓든 100번 짓든 죄를 지은 것은 하나님 앞에서 순결을 지키지 못하고 타락한 것입니다. 위의 성구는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모두 싸그리 지옥 갈 놈들이야. 위의 두 가지 예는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하셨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성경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써 있으니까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신다던 분이 정반대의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선한 일을 해야 할 때 선한 일을 안 했다고 지옥을 보내고 죄 한 번 지었다고 다시는 회개의 기회가 없다고 으름장을 놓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모순된 모습을 보이실까요? 지금부터 이 모든 모순에 숨어있는 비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는 여러 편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빌라델비아 신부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지금은 깨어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곧 오시기 때문입니다. 저희 모두는 이 영상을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깨닫고 주님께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모든 영혼을 향하신 주님의 놀라우신 계획이자 사랑입니다.